토요일에 논술했었는데 금요일로 바꿔가지고.
다들 고생했어.
조금만 참아봐. 거의 다 끝났어. 쉬는 시간 줄 걸 그랬다. 아까. 옳지 않은 거 정육면체야. A2부터 CG는 뭐한대? A부터 CG는 평행하대.
평행.
맞아 안 맞아?
맞아.
A랑 CG잖아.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아요.
평행 맞죠? 그 다음 FG와 DH. FG랑 DH 꼬인 위치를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죠?
맞아요.
그 다음에 AB와 평행한 모서리. AB와 평행한 모서리 몇 개?
세 개.
하나, 둘, 세 개지?
아, 예.
네 개? 네 개 맞죠?
아니요, 세 개요. 세 개요.
그럼 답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아 이거 뭐냐, 맞는 보기죠. 답은 아니고. BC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. BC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다 라고 얘기했어. 몇 개가 있을까 보자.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죠.
네.
이해 가안가?
네.
맞아요 안 맞아요? 맞는 보기니까 답은 아니죠. 그 다음 CD와 수직으로 만나는 모서리. CD와 수직이다. CD와 수직인 모서리 몇 개예요?
네 개예요.
네 개.
네.
네 개죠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미안하지만 다 찾아야 됩니다. 됐어요? 그래서 답 몇 번?
5번.
5번.
5번 가셔야 돼요.